현대인들은 누구나 한 가지 이상의 심리적 증후군을 앓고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워커홀릭, 워커홀릭 하죠. 특히 현재 우리나라에서 급속하게 번져가는 증후군이기도 합니다. 정확히는 과잉 적응 증후군 또는 일중독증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 많은 증후군을 가지면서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자신의 증후군을 간파하지 못하고 지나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조별 테스트 베스트 팀은 전원 A뿔. 예! 아, 저기 그리고 윤소미 양 이따 나 좀 보고 가요.
건희 오빠, 아직 팀원 안 구했지? 어?
형님, 무슨 좋은 아이템 있으시다면서 같이 시켜만 주십시오.
네, 오빠, 좀 끼워주세요.
아이, 좋은 아이템이 있기는 한데.
뭔데?
뭔데, 뭔데?
아, 나도 아, 나도 껴줘.
알려주세요, 형님.
그럼 다들 내가 시키는 대로 할 수 있지?
네.
예, 형.
오빠.
미안해요. 괜찮아요?
들어요. 홍차예요. 네. 음.
그리고 이거.
마르코? 이런 거 필요 없는데.
학교에서도 교수님들 사이에서도 유명인인 거 알고 있죠, 소미양? 다들 소미양이 평범하게 웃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해요. 하... 그럼 이런 건 어때요? 우선 한 달만이라도 팔십팔 번지에서 지내보는 거. 그 다음에도 아무 소용 없으면 그 다음엔 소미양 마음대로 해도 돼요.
소미야.
자, 근데 내가 면접 뭐라 그랬어? 자기를 셀링하는 거다. 결국 말을 아무리 잘해도
선생님 수업 중에
Oh my gosh.
어, 어딜 만져! 변태 새끼야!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아, 짜증나! 아, 이 새끼가
야, 야, 마, 만지길 뭘 만져 내가?
아니, 만졌잖아, 만졌잖아, 이 변태 새끼야!
뭘 만졌잖아, 만졌잖아.
만졌잖아!
안 만졌다잖아. 나 못 봤어.
아, 이 새끼 만졌잖아, 만졌잖아, 네가.
아, 너 뭐야, 비켜, 야.
이걸 내가 안 만졌.
진짜 무서워.
아우, 나가! 아우, 진짜!
와, 진짜. 와.
손님 좀 진정하시고.
야, 너 어디야? 이리 와! 돌아오고. 와! 뭐야, 야! 야, 어디 갔어? 야, 일로 와라!
손님 나가서 얘기하세요, 저랑.
야, 비켜, 뭐라고, 야, 나와! 야, 야, 일로 와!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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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성아.
아, 저 언제 와?
어, 금방 끝나. 아휴, 오늘 좀 늦어지네. 금방 갈게. 마르코 형은?
아, 몰라. 아, 아, 형 폰이 사진 더 잘 나온다고.
음, 형이 금방 갈게.
빨리 와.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조별 발표들 준비 많이 했어요?
네.
<laughs> 오늘 특별히 교수님 한 분을 초대했습니다. 저랑 오늘 수업 참관도 하시고 특강도 해주실 분이에요. 마르코 교수님입니다.
어? 마르코?
저희가 먼저 하겠습니다, 교수님.
그래요?
네.
응.
그 코넬리아 디란지 증후군은 웃거나 울면 기도가 막혀 죽게 되는 희귀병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감정 조절의 불균형을 초래하고 그 심리적 불안감이 고착화되어 있으며 어떠한 슬픔과 기쁨에도 감정 자체를 본능적으로 거부한다는 점이 저희 실험을 통해 밝혀진 행동 반응이었습니다.
그만해. 그만해. 어허. 그만해.
교수님, 아니 코넬리아 디란지 증후군이란데?
아,
아, 진짜 나가리 있잖아요. 교수님, 얘 소미고 못 웃잖아요.
그만해.
<laughs> 얘 뭐 못 웃네. 교수님, 아니
그만해.
윤소미! 송 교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너를 우리 팔십팔 번지에 초대하고 싶어. 나 한번 믿어보는 게 어때?
팔십팔 번지 막내 임유리.
이 여자 누구예요?
오늘부터 우리 팔십팔 번지 가족이 될 윤소미야. 연성형은 서른셋이고 동생 우성이는 스물둘.
와, 이 누나 핵까지 대박. 진짜 와우.
이해해주세요, 소미야.
이 시간엔 이 방이 셀카가 색 잘 나온단 말이야.
와, 너 대박! 너 빨리 좀 받는다, 누나.
밥 대신 초콜릿 먹으려고? 그럼 이 초콜릿은 압수. 소미에게도 미션을 하나씩 줄 거야. 매일 그 미션을 지켜주면 돼.